기마, 기마장기네요. 마 올라가고 면포합니다. 중앙상 올라왔고요. 어, 저도 중앙졸 열고 병 물어보고요. 이거를 잡을지 약간 고민이네요. 양찾기를 제가 확보해 가지고요. 이렇게 오면은 좀 중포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. 잡아주고 음, 포 잡겠다는 것 같아요. 포. 근데 포가 이쪽으로 넘어오면 되는데. 어, 근데 여기 밀고 들어오면 조금 골치 아프긴 하겠네요. 포 줄까요? 포를 준다. 포 주고, 포를 주고, 포를 살리려면 그냥 포 줄게요. 포 주고요. 차달라고 한번 해주고, 뭐 장군은 못 부르고요. 상 달라고 갈 수 있고, 음, 여기 마가 지켜주는데, 아, 여기서 장군을 부르겠다. 저는 여기 잡겠습니다. 왕을 내리고요. 뭐 점수 그래도 제가 영 점 오 점 뒤처지고 있으니까요. 시작할 땐 일 점 오 점이니까 일 점 이익을 봤다고 볼 수 있고, 일단은 마 한번 올라가고요. 면포 달라고 갈 수 있다. 이런 거. 살을 닫는다. 마가 피해, 포가 이쪽으로 넘을 거죠. 넘을 건데 마가 또 어디 오는 게, 일단 면포 달라고 한번 하고요. 포가 만약에 이렇게 씌우면은 이쪽으로 못 오니까 음, 이거는 장군이라 그렇죠. 이렇게 되고 삼 번 닫고, 아, 마가 여기 나와서 여기를 달라 할 수 있네요. 마가 여기 나와서 여기면 잡으면 잡으면 손해니까 차가 한번 올라갈게요. 마가 여기 나오면은 상은 피하고요. 사 한번 닫아주고, 뭐 차가 여기 뭐 뚫고 들어올 수는 없는 그림이고, 음, 내려가면 마가 올라올 때 상이 갑니다. 상장. 왕을 옆으로 하고요. 포를 넘기고 면상을 한번 갈게요. 그쵸? 이렇게 나오죠. 이거 잡겠다. 그러면은 상은 돌아오고, 음, 거기는 산길인데 실수를 하셨네요. 잡고요. 근데 마가, 차가 마보다 중요하지만요. 지금 이 마 하나 잡히면서 사실상 정, 장기가 좀 무너졌습니다. 여기 마달라 그러면 지키기가 또 어렵고요. 누르고 차는 피할게요. 차 말을 잡고 잡을 때 차장을 부르겠다니까 대차를 요구하고 피하면 사가 잡히니까 대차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. 지금 뭐 피하면요, 아, 이렇게 장기가 끝이 났습니다.
음, 마지막 부분은 이렇게 대차를 하면요, 뭐 점수 차이도 많이 나고 이렇게 해도 제가 이기죠. 그래서 장기가 끝이 났습니다. 기마, 기마 장기였고요. 포 넘고 잡고요. 잡을 때 돌아왔는데 음, 여기서 포를 굳이 살리자면은 뭐 이런데 어디 피할 수는 있겠는데요. 그냥 병이 여기 쭉 밀고 들어오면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서 그냥 포를 줬습니다. 그래서 뭐 상도 잡았고요. 뭐 이래가지고 음, 여기에서 저는 차가 이쪽으로 갈 줄 알았거든요. 상달라. 근데 의외로 아래로 왔고, 뭐 이렇게 잡고 포달라고 가고요. 이게 간 이유가 포가 이쪽으로 올 것 같아 가지고요. 그러면은 이제 면포를 하니까 수비하기가 편해지죠. 마가 오면은 이쪽이 위험하니까 차가 지켜주러 왔습니다. 실제로 마가 나와서 여기 위협을 했죠. 고 마가 여기 오는 이 실수 때문에 지금까지는 뭐 장기가 좀 팽팽한데 서로 포도 하나밖에 없고 기물도 비슷하고요. 팽팽한 장기였는데 여기서 이제 마가 잡히면서 양득까지 당하니까 사선이 이제 무너졌죠. 마달라고 하고 잡고 피하고요. 음, 차가 여기 온 이유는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차로 말을 잡고요. 차장을 부르고 사까지 잡고 포도 위험하죠. 일단 앞으로 넘으면 버틸 수 있는데, 근데 이렇게 해도요 제가 좋긴 좋, 더 좋습니다. 사 잡고 이러면은 장군 부를 수 있고요. 마달라고 가고 마가 피하면 외통이니까 아마 사를 닫을 거예요. 이때 그냥 잡아버리면은 제가 점수가 높기 때문에 포 하나로는 못 이기고요. 포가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, 그럼 저는 여기 갔다가, 아, 여기가 외통이죠. 여기 이제 올려가지고 이쪽 포 지켜주면 되고, 차가 졸달라고는 할 수 있는데 같은 왔다 갔다로 또 피할 수 있죠. 이 포는 차가 와서 지켜주면 되고요. 그래도 뭐 차가 제 궁성 안으로 들어오는 게 싫어가지고 대차를 요구했는데 이거는 피할 수가 없습니다. 피하면 여기 잡고요. 사로 못 쫓아내요. 또 장군 나오니까. 이러면 오히려 마가 잡히고요. 이거 못 잡잖아요. 여기가 이제 외통 자리라 이걸 막을 수가 없습니다. 이 외통을. 차가 내려가야 되는데 내려가면은 이거 잡히죠. 또, 또 외통. 그래서 이 대차는 못 피해야 하기 때문에 여기서 장기가 끝이 납니다.